다흑과 샌드박스 콜라보 reptile 포럼을 10월 7일부터 8일까지 이틀간 개최합니다. 장소는 위와 같으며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번에도 입장료는 무료이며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 다양한 양서파충류의 문화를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아쿠아리스트 저를 초대를 해주셨거든요. 어떤 내용이냐면, 일산 아쿠아리움에서 진짜 처음으로 그 수컷 물범이 태어났어요. 국내에서 물범 번식 자체의 사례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애초에.
네, 그쵸. 많이 없죠.
이 물범이 정말 안정적인 환경에서 새끼를 낳는데 이 종복원이라는 게 사실 되게 까다로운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물범 같은 대형 해양생물은 국가기관에서 얘네들을 막 연구를 한다거나 증식을 한다거나 이런 게 쉽지가 않은데 오히려 이런 아쿠아리움에서 이런 부분들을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물범 번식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고 들었는데 여기 아쿠아플라넷에서는 물범이 꾸준히 태어났어요. 근데 항상 여자애들만 태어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수컷 물범이 태어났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친구를 보여주신다 해서 이렇게 일산까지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근데 그럼 바로 들어가도 되나요?
네네, 들어가셔도 되는데,
네.
배를 까 뒤집고 자고 있네요.
아이고야. 소독까지.
네, 소독.
네. 네. 너무 체계적으로 키우고 있어서 애가 아침 저녁으로 다 무게도 재고 먹이를 얼마나 먹었고 막 이런 것들 다 체크를 하더라고요. 진짜 <laughs> 거의 무슨 검역 수준인데. 네. 네, 겨드랑이 꼭 뿌리셔야 돼요. 똥꼬에도 뿌렸어요?
아, 그럼요.
네.
하고, 요 또 소독 발판을 꼭 해주시고 들어오셔야 되고,
네. 아, 진짜 너무 철저하다. 일어나. 지금 여기 가둬놓은 것 때문에 사람들이 왜 가둬놨냐라고 욕하실 수도 있는데 얘가 지금 물에 들어가기 훈련 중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없을 때 물에 들어갔다가 익사를 할까봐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거고. <laughs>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거 누가 그랬죠? 얘가 자는 거 깨었죠?
만져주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네.
쉬야했나?
네, 시야는 뭐, 네.
수시로 하니까요. 아이고, 얘가 태어난 지 며칠 된 거예요?
지금 태어난 지는 9일차 됐고요.
와, 근데 이렇게 덩치가 커요?
네네.
와,
체중은 거의 12kg 정도 나가요.
12kg요?
예, 11.6 하루에 5번씩 꼬박꼬박 먹이를 챙겨주고 있어서
버킨이 항상 힘쓰는 건 대신해줘서 고마워요. 와, 너무 귀여워. 얘가 지금 사육사분들이랑 친해지기 훈련 중이어서 사람에 대한 친밀도가 되게 높거든요. 미안해. 지금 좀 만진 거 싫어하나 보네요.
자다 깨어나서 네.
아, 살짝 예민하구나. 얘가 참물범, 잔점박이 물범이죠?
네. 예.
국내에서 이렇게 수컷이 태어난 일이 있다니. 아, 진짜 대박 귀엽다.
다리.
기지개 피는 거예요?
예.
와.
베네털이 이것도 자꾸 빠져.
네. 아, 지금 계속 털 빠지는 거예요?
예. 베네털이어서.
지금 이렇게 격리가 된 거는 이제 사람들이 꾸준히 얘를 이제 인공포획을 해서 관리를 하고 뭔가 이상이 있나 없나 이런 거 체크를 하고 나서 이제 합사가 들어갈 거거든요. 친화력이 워낙 좋은 생물이라서 키우다 보면은 엄청 정든대요. 코가 진짜 부드럽다. 와, 어쩜 이렇게 이쁘지? 코, 손, 코, 손, 손.
음.
보니까 만져주는 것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쵸.
지금 애가 약간 자다 깨서 정신이 없는 건데 좀 이따가 우리 담당 아쿠아리스트 분들께서 오셔서 이 친구 밥도 먹이고 그리고 수영하는 것도 훈련시키고 또 놀아주면서 친화력 이런 것도 키워주고 수영 연습도 시켜주신다고 하니까 잠깐 나갔다가 좀 이따 다시 오도록 할게요.
예.
좀 이따 봐. 아 이뻐, 아 이뻐, 어 이뻐, 어 이뻐, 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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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놀아 이제 가서 인사 좀 해.
봄이
줘.
우와, 우와.
줘. 수영도 하고.
수영한다, 수영.
안녕.
수영해. 물 좀 더 넣어줘야겠다.
아, 털 빠지네.
지금 베네털이 빠지느라고.
아, 배는 털이요? 와, 너무 이뻐. <laughs> 어떡해.
오늘이 10일? 9일?
와, 이쁘다, 그치? 누구야?
아, 근데 침이 진짜 많다.
누구야?
수영한다. 음.
혹시 나올 수도 있나?
스스로 올라와.
오.
조금 더 찍어야 되겠지.
<laughs>
좋대.
응, 좋대.
좋아.
이러면 다 커서도 사람이 만지는 걸 좋아하나요?
그나마?
그나마요.
그나마? 손을 좀 타기는 하죠. 수영할 거야, 수영할 거야. 내 마사지, 내 마사지.
<laughs> 종 자체가 약간 온순하죠?
어, 맞아요. 선물범이 좀 온순하긴 해요.
아, 사막여우 봤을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
이요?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네.
이요?
현존하는 생명체 중 가장 귀엽지 않을까.
야, 몸 맡기고 있어.
와,
그냥 약간 돌고래 같지 않니?
얘 약간 냉대에 사니까.
응.
아, <laughs> 진짜 예쁘다. 우와. <laughs> 아, 귀여워.
생긴 게 잘생겨가지고.
어, 남자애라서.
이가, 찔로 나온다.
와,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데 수영하지?
태어날 때부터
아, 어, 이뻐.
아니, 저 정도는
아이고야, 그게 그거예요? 아, 크진 않네요.
야.
아, 평소엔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다흑 삼촌. 다
어, 진짜 너무 귀엽다. 안 무네, 진짜. 아, 세게는 안 물죠.
근데 가끔가다 좀 갑작스럽게 만지면 앞발로 긁더라고. 예. 저 귀여워가지고 자고 있을 때 아이고 이뻐라 했더니 이 하더라고요.
와, 놀랐을 때 하는 게 앞발로 긁는 게 전부야. 아, 진짜 살짝 무네.
이빨이 나왔어.
네.
이빨이 원래 없어.
이빨이 쌀아요.
아, 이를 떠나서 엄청 살살 무는데요? 와, 되게 좋아하네.
이제 풀어놔도 되지 않을까요?
모내기.
<laughs>
<laughs> 모내기.
전박이 됐네. 야, 너 진짜 이쁘다.
갈게요. 갈게. 울지 마.
얘 가지 말라는 거예요?
음.
아, 아, 더 같이 놀아달라 이런 거예요? 어쩜 이렇게 살살 물지? 아, 데려가고 싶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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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허, 삼촌한테
가지마. <laughs> 뭐지? 사지 말라는 건가 좋아하는 건가?
저도 만져봐도 돼요?
네네. 아유. 아유. <laughs> 강아지 같아 진짜.
꺼끌꺼끌하네요.
아, 털이 많아서요. 안녕.